아, 네, 씨 맞으십니까? 네. 네, 수고하십니다. 지금 전화드린 곳은 연락을 드렸고요.
야, 아니 도대체 저런 거에 왜 속는 거냐 사람들은.
네.
아유, 아유, 아유.
다름 아니라 금융거래 위반과 관련해서 참고인 전화 드렸는데 괜찮으신가요?
야, 난 사람들이 좀 허술하다고 생각해. 아니, 사람들이 똘박도 아니고 저거 왜 당한 거야?
네. 아, 네.
안 그래?
지금 저희가 얼마 전에 강남구 선릉에 위치한 그 오피스텔에서 그 성매매 알선 및 금융위반 혐의로 주범
그럼! 똘박도 아니고 뭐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난 안 걸릴 자신이 있어.
야, 사람들이 참 분해.
이지연이라는 30대 여성을 검거했는데 혹시 뭐 아시는 분이십니까?
응? 왜 먹을까? 에이, 딱 들어봐도 그 사기인데.
오, 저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안 됐기는 한데 난 이해를 못 하겠어.
아, 전혀 모르시는 분이십니까?
답답하다, 답답해.
네. 아, 이게 지금 검거 현장에서 검거 당시에 그 대포 통장과 공인인증서 USB를 압수를 했는데요. 네. 거기에서 지금 본인 명의로 된 우리은행 통장과
아! 왜 그래?
왜 그래?
엄마가 교통사고 나셨대.
야, 그럼 어떡해. 빨리 가봐야 될 거 아니야.
병원 원무과라는데 수술비 200만 원을 빨리 내야 하는데.
200?
어떡해. 내가 그렇게 큰 돈이 어딨어.
아니, 그래도 어떻게 해봐야지. 규태야, 너 돈 얼마 있어?
나 2,000원.
이런. 다빈이는?
나 통장에 한 100만 원 정도.
우와.
종호이 너는?
난 한 3,000원밖에 없는데.
이게 빙신데. 어쩌지? 나 통장에 한 50밖에 없는데.
계좌번호 불러. 나 그동안 누나한테 뽀린 거 모아둔 거 있어. 한 50 정도 될 거야.
유태야.
그래, 우리 다 합쳐서 보내자. 수술부터 하셔야지.
아니, 그래도 어떻게 그렇게 큰 돈을.
돈이 문제야? 어머니가 지금 수술하셔야 되는데.
고마워.
보냈어.
보냈어. 내가 정말 이 은혜를 잊지 않을게.
야, 이 자식아. 네 어머니는 우리 어머니나 마찬가지야, 이 자식아. 안 그래?
근데 어머니한테 전화 드려야지. 돈 보냈다고.
그래, 빨리 해. 그리고 다 같이 병원 가자.
맞다. 잠깐만.
엄마, 조심 좀 하지 그랬어. 내가 200만 원 붙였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디 병원이야? 어? 뭐라고? 노래방? 노래해? 어. 어, 어, 알았어.
뭔 소리야? 노래방이라는 병원도 있어?
아, 노래방? 아, 뭐 병원 이름이 그래?
말 좀 해봐, 형. 뭔 소리야?
엄마 친구들하고 노래방이래. 엄마 노래해야 하니까 헛소리 하지 말고 끊으래.
<laughs> 아, 그치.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는데 전화 오면 짜증나지.
<laughs> 야, 벌써 태어나시고 노래방까지 가신 거야. 진짜 회복력 빠르시다.
수술을 벌써?
아, 참 대단한 기술이야. 어? 대단한 시대다.
잠깐만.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종원이 형.
종원아.
그럼 우리가 보이스피싱이라도 당했다는 거야?
네. 녹취가 시작되면은 서두에 어떤
보이스피싱 당한 거야?
연락 온다. 전화해봐 빨리!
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전화번호이거나 착신이 금지된 전화번호입니다.
계세요, 통장이요. 예.
예, 안녕하세요. 이거 다음 주에 단수되는 거 그거 안내문이요.
예.
아, 얘기 들었어요?
뭐를요?
500이요. 보이스피싱 당했대. 평상시에는 지가 뭐 대단한 사람처럼 막 으쓱 다니더니만 아이고 똘빡이었어, 똘빡. 아, 당한 사람들한테 멍청하다고 지가 그렇게 떠들고 다니더만 지는 더 완전 틀렸대. 그 똘빡이야, 똘빡. 그렇게 똘빡 같으니까 그렇게 당하고 사는 그런 똘빡들은 당해야 돼. 똘빡. 알죠? 똘빡 뭔지. 어? 똘빡 같아 정말.
아저씨들은 왜 그래요? 똘빡 대지 말고 조심해요. 똘빡. 갈게요.
야, 이 새끼야. 야, 존나 내 5천.